귀여운 사람 특징, 애교가 많다. 방금 저 귀여웠나요?
네, 잘 안 들리는데 뭐라고요?
아, 방금 저 귀여웠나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아, 방금 저 귀여웠냐고요?
방금 뭐라고 하셨나요?
아, 방금 저 귀여웠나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아, 귀여웠냐고.
예, 뭐라고요?
아, 귀여웠냐고요?
예, 그러니까 그거 말고 그 전에요.
아, 귀엽냐고.
아니요.
네? 원래 인간 머리로 태어났으면 아기 사람 새끼한테 귀여움을 느껴야 하지만 내가 개사이코패스라서 유형성숙한 모습을 봐도 골치 아픈 잼민으로밖에 안 보이는 만 13세 이하 촉법소년 뒤져야 된다는 사상을 가지고 있는 틀에 박힌 20대 꼰대 새끼라고요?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개 귀엽다고요?
살려줘요.
혹시 헬로키티 알아? 헬로키티? 아, 헬로키티 알아?
살려줘.
헬로키티?
안 돼, 안 돼. 내 헬로키티 안 돼.
헬로키티 하냐고. 헬로키티.
아, 내 작고 소중한 헬로키티 절대 안 돼.
헬로키티! 헬로키티 하냐고! 씨!
아!
헬로키티 알아요?
네.
요즘 뭐 마이멜로디 쿠로미 유행이잖아, 그죠?
네.
걔네들 특징이 뭐예요?
유행 지났는데.
눈 동그랗죠? 대가리 존내 크죠?
예, 예, 예.
사람들 귀엽다고 하죠? 저 생긴 거 보세요. 눈 동그랗죠? 대가리 존내 크죠?
조그마한데요?
사람들 귀엽다고 하죠?
아니요.
예?
예?
죄송한데 님만 귀엽다고 안 하는 거예요. 님만 이쁘다고 안 하는 거고, 님만 섹시하다 안 하는 거고, 님만 우아하다 안 하는 거고, 님만 귀엽다 소리 안 하는 거예요.
누가 옳은지 표를 결정하자. 사람이 안 오고 싶었어.
님 혹시 부정적 긍정식 부정합이랑 부정의 부정이란 건가요?
사람의 의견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부정부패인가요? 정치인인가요? 고위직 관료인가요?
사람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부패는 시체 썩을 때 쓰는 말인데 그런 말 쓰는 사람 하나도 안 귀엽거든요? 이 안 귀여운 사람아!
예, 잘 들었습니다.
안 되겠다. 뭔지 알아 이거?
<laughs> 이건 왜 들고 온 거야 도대체?
귀여운 사람 특징! 엄마가 귀여움. 이거 우리 엄마 사진이거든요. 귀엽죠?
저도 엄마 불러와도 돼요?
아, 귀엽죠?
잠깐 변호사 좀 불러와도 돼요?
그러니까 나 귀엽다고 말하는 게 아니야. 엄마 귀여워 안 귀여워?
절반만 귀여워요.
남의 엄마 보고 귀엽다고 한 거 미친 거 아니야? 죄송한데 저희 엄마 아빠 있거든요? 아빠 있는 엄마한테 심지어 다 큰 귀여운 녀석한테 귀엽다. 심지어 우리 엄마 50대인데 아빠랑 20년 넘게 결혼해가지고 있는데 자식까지 있는데, 아 이거 완전 막 나가네 이거. 이거 사람이, 아니 사람이 아닌가? 아, 한번 말해보세요.
원래 한국에선 노코멘트로 해도 되거든요.
아 저기요.
노코멘트 좀 할게요. 예.
귀여운 사람 특징! 안녕히 계세요. 아, 큰일 날 뻔했다. 그지? 자, 님들 전세계 상대로 투표하겠습니다. 얘들아 한 명씩 나라 정해. 야, 한국 한 사람 손. 오케이, 날라야 그냥 한국. 북한 한 사람. 호스포님 북한. 바오고님 미국. 파파파님 미국. 별이 뒷관이 일본. 오케이, 하늘이 중국. 오케이, 너네들이 나라 대표야. 1번 우주설탕은 귀엽다. 2번 귀엽지 않다. 귀여운 사람 특징, 주변 사람들이 알아줌. 여기 중국이 있습니다. 중국 인구가 몇이지? 한 350억 되지 않나? <laughs> AK47 방문 상담해야 되나?
I'm moving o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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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moving on. Hey, got nothing left.